네, 안녕하세요. 몬스터입니다. 여기는 인천 청라에 위치하고 있는 킹짐 7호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2차 점검 및 MOU 협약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 와 있고요. 지금 관장님께서 입에 귀에 걸려 있습니다. 오픈이 너무 잘 돼 있고 관장 회원님들도 너무 만족스러우고 회원님들도 많이 등록을 하셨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관장님이 입이 귀에 걸릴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시고 협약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몬스터랑 MOU 체결한 곳이 대표적인 업체는 스포애니라는 업체입니다. 국내에서 100여 군데 전국적으로 한 체인점이 한 100개 이상의 체인점이 있는 곳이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랑 MOU 체결해서 저희 몬스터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제품들, 새 제품 위주로 이렇게 좀 정말 저렴하게 공급을 해주는 그런 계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이 커 가자는 거죠. 저희 몬스터에서 밀어주는 업체가 잘 되면 저희 몬스터도 좋은 거고 업체에서도 좋은 거고, 그래서 킹짐에서도 계속 이렇게 거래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MOU 체결을 해서 저희 몬스터로 지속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흔쾌히 너무 좋아하셔서, 물론 물건을 받아보시니까 만족도가 높다 보니까 계약도 이루어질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MOU 체결이라든지 뭐 몬스터랑 협약을 해서 어떤 비즈니스 쪽으로 좀 하고 싶어 하시는 관장님은 언제든지 제 몬스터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도와 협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눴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